아, 우리가 정말 참된 증인이 되기 위해서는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될까? 증인의 조건들에 대해서 우리가 몇 가지 살펴보고 있습니다. 아, 며칠 전에 그 미국의 아주 유명한 농구 스타죠. 아, 미국 그 엔비에이 농구의 살아있는 전설이라고 불렸던 이 코비 브라이언트라고 하는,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 아, 그런 농구 선수인데, 아, 마이클 조던에 비견해서 아주 탁월한 실력을 갖고 있었던 농구 선수입니다. 그래서 마이클 조던이 은퇴하고 나서 이 그 코비 브라이언트가 거의 뭐 모든 농구인들뿐만 아니라 아, 그 미국 그 국민들은 가장 사랑하는 그리고 좋아하는 아, 그런 스포츠 스타 중에 한 명이었죠. 근데 이 코비 브라이언트가 헬기를 타고 가다가 사고로 죽게 됐어요. 그의 나이가 사십 몇 살인가? 그거밖에 안 됐는데 아주 젊은 나이에 죽게 됐어요. 그래서 이것이 이제 그 미국 방송국의 여러 기자들이 이렇게 앞다퉈서 이 소식을 전했는데, 제일 먼저 소식을 전했던 데가 뭐냐, 미국 에이비씨 뉴스의 기자, 아, 그가 이제 제일 먼저 이 소식을 전했어요. 어, 근데 이 소식이 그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로 이렇게 퍼지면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안타까움과 또 애도하는 아, 그런 마음을 갖게 됐는데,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어, 이 기사가 오보였다, 아, 이런 소식이 들렸어요. 이게 무슨 소식이냐? 아, 이 그 처음에 나왔던 기사 내용은 이 코비 브라이언트가 그 헬기를 타고 할 때 그 네 명의 그 자녀들 같이 탑승해서 가다가 그 자녀들까지 다 함께 죽었다, 아, 사망했다라고 이렇게 에, 그 방송에 그 기자가 아, 소식을 전했는데, 알고 봤더니 실제로는 이 그 사고 헬기에는 이 코비 브라이언트하고 열세 살 난 딸, 지아나라고 하는 그 딸 한 명만 타고, 그 외에 이제 관계자 총 아홉 명이 함께 타고 가다가 비행기가 이제 추락해서 사망을 했다는 거죠. 나머지 세 자녀는 이 비행기에 탑승하지 않았다는 거죠. 뭐 그, 그, 그것만으로도 천만다행이죠. 그 만약에 그 네 자녀까지 다 이렇게 사망했다면 정말 감당하기 어려웠을 텐데 오보였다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 이 에이비씨 뉴스 그 방송국에서는 이 오보를 낸 이 미국 그 기자를 이제 정직 처분을 내렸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기자나 이 뉴스를 전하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가장 빠르게 그리고 정확하게 전달하는 것이 그들의 사명 아니겠습니까? 근데 가장 빠르게 전달하긴 했는데 그 사실하고 달랐다면, 그러면 오히려 그것이 그것을 듣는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오해를 불러일으키고 더 큰 잘못된 그런 상황들을 이제 갖게 되는 것이죠. 저는 이 그 내용을 이렇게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증인으로 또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그런 증인으로 살아갈 때, 여러분들 우리가 누구에게, 정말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누구보다도 빨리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증거하는 거, 이거 귀한 일이죠. 그런데 우리가 전하는 복음이 정말 잘못됐다, 그것이 정확하지 않고 진리가 아니라면 여러분 그것은 차라리 전하지 아니함만 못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오후 예배 때 이단 사이비 대책 세미나를 제가 이렇게 꼭 해야 되겠다 작년에 마음먹은 이유 중에 하나는 우리 가운데 잘못된 것을 진리로 알고 그것을 얼마나 열심으로 전도하는지 몰라요. 제가 아까 잠깐 얘기했지만 그 김진호 소장님도 그 제이엠에스에 빠져서 원래는 그분이요 육사에 들어갈 때 마음속에 야 내가 육사에 들어가서 두 가지는 꼭 잘해야 되겠다. 첫, 첫 번째는 뭐냐 그 성, 그 생도 생활, 생도 생활을 잘해서 좋은 훌륭한 군인이 되어야 되겠다 이런 마음으로 들어갔고 그래서 열심히 그 생도 생활을 했다는 거예요. 거의 뭐 탑 그, 그 육사에서도 그 자기들 동기들 중에서는 거의 일 등을 한. 여러분들 그 육사에서 일 등 하면요 거의 별 달고요, 어, 뭐 국방부 장관까지 쭉 올라가는 그런 케이스거든요. 그래서 생도 생활도 너무 잘했다는 거예요. 또 하나 뭐하냐? 아, 성도 생활. <laughs> 생도 말고 성도로서 내가 신앙생활만큼은 정말 믿음 생활을 잘해야 되겠다. 그분이 저기 시골 출신인데 그 마을에서는 정말 그때는 육군사관학교 가면 대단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신앙생활을 잘해서 내가 어 이렇게 어 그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겠다. 그런 열심이 있었어요. 그런데 사 학년 때까지 신앙생활 잘하고 생도생활도 잘했는데 이 사 학년 때 이 제이엠에스의 그 유혹에 빠진 거예요. 근데 거기 가보니까 이 정명석이가 자기 그 진짜 재림하신 그 재림주로 이게 믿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믿어지니까요. 그 다음부터는 온 힘을 다해서 거기에 헌신하는 거예요. 네, 그분이 그런 고백을 해요. 자기 생도들 중에서 삼분의 일은 자기가 다 전도했대. 어디로? 제이엠에스로. 네, 그리고 지금 그 사람들이요, 지금 제이엠에스 안에서 아주 요직에 군 장성들도 있고, 그 지금 제이엠에스 그 중국으로 도망가서 그 체포되고 그, 어, 성폭행으로 십 년 동안 감옥에 갇혀 있었잖아요. 그런데 그거 다 변호사 사고 이거 하는 것을 다 누가 했냐? 그, 그 친구들, 자기 동기들이 다 한 거예요. 지금도 그 사람들은 그냥 거기에 그게 진리라고 생각하고 있고, 어? 그 제이엠에스가 지금 그 감옥에 가 있는 것을 마치 예수님께서 십자가 고난받는 것처럼 그렇게 여기고 있어요. 지금 핍박받고 있다고 이러고 여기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잘못된 것, 거짓된 것에 빠지게 되니까 그 열심이 우리가 볼 때는 얼마나 어리석고, 어, 여러분들 사도 바울도 그랬잖아요. 자기 열심대로 하나님에 대한 열심으로 열심히 율법을 지키고 그리고 예수 믿는 사람들 잡아다가 죽이는 거, 그것이 자기는 하나님 사랑하는 거라고 생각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잘못된 열심이 얼마나 여러분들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피해를 입는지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정말 참된 증인으로 살아가려면 여러분, 하나님이 누구신가, 정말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우리가 분명히 알고 여러분 믿고 그 하나님을 우리가 전할 수 있어야 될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도 그 십 절에 보면 너희는 나의 증인 나의 종으로 택함을 입었나니 너희가 나를 알고 믿으며 내가 그인 줄 깨닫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증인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택해 주셨어요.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믿고 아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거짓 우상들, 그것이 하나님인 줄 알고 잘못 알고 그들을 믿고 그 우상들을 따라간 거예요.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야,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저 어리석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끌어내라는 거예요. 그리고 마치 재판정에서 지금 검사, 변호사로 그 피고인으로 앉혀놓고 재판하는 것처럼 너희들, 너희들이 믿고 너희들이 알고 있는 정말 하나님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그 우상 숭배하는 그 우상들을 데려다 놓고 너희들 증인으로 한번 변호해봐라. 정말 어, 너희들이 섬기고 있는, 너희들이 믿고 너희들이 알고 있는 그 우상이 참 하나님인지 너희들이 한번 증거를 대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내가 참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오늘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 너희들은 내가 누구인지 알고 그리고 제대로 믿고 어떻게 해요? 나의 증인으로서 너희들이 사명을 감당할 것을 오늘 말씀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저는 오늘 이사야서 말씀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고자 하는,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어떤 분으로 우리가 알고 믿어야지만 제대로 된 증인이 될 수 있는가, 오늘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주시는 말씀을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증인은 무엇을 알고 믿어야 되는가? 바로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알고 믿어야 돼요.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은 여호와 하나님입니다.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 절대 주권을 갖고 계시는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믿어야 된다. 그러면 십 절에 보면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는 나의 증인, 나의 종으로 택함을 입었나니 이는 너희가 나를 알고 믿으며 내가 그인 줄 깨닫게 하려 함이라 했어요. 여기 보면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말씀하시는 거야. 너희는 나의 증인이고 나의 종으로 누가 택하셨다? 하나님이 택하셨다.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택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믿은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엄밀히 얘기하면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믿음을 하나님 우리에게 주셔서, 은혜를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택함 받고 하나님 앞에 나오고 하나님을 믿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거를 너희들이 알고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바로 그라는 거예요. 우리를 택해 주시고 우리를 불러주신 분이 누구예요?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여기서 얘기하는 이 절대 주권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우리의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또 여러분 우리의 삶의 주인뿐만 아니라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역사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전 세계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은요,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있는 거예요.
어떤 분이 그랬어요. 저는 뭐 이거를 어떻게 받아들일지 모르지만 왜 중국에서 신종 이 그 코로나 바이러스가 발생하게 됐는가? 여러분들 이 사스나 메르스나 이 바이러스의 그 원, 그 숙주가 어디냐면 그 박쥐로부터 나왔다 그러죠. 근데 박쥐 안에는요, 우리나라에도 박쥐가 있잖아요. 거기도 바이러스들이 다 있어요. 근데 왜 이게 중국에서 발생했냐 말이에요. 그래서 최근에 지금 한 오 년 동안요, 중국에서 기독교를 얼마나 박해하는지 몰라요. 선교사님들을 다 추방시켰어요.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의 선교사님들이 다 추방돼서 저기 러시아, 대만, 제가 지난번에 대만에 가보니까 거기에 선교사님들이 나와가지고 못 들어가요, 지금. 중국에서 그냥 이 선교 활동이나 기독교 활동하는 거 이게 드러나기만 하면 그 즉시로 그냥 추방당하고, 제가 영상으로도 보여드렸지만 예배드리고 있는 그 교회 금지를 딱 시켜놨어요. 입구에다가 예배드리지 못하도록 딱 금지해놨어요. 근데 사람들이 목숨 걸고 들어가서 예배드리는 거예요. 근데 예배드리는데요, 큰 기중기 그 쇠볼 있잖아요. 그거 갖고 교회를 그냥 무너뜨려서 그, 그 자리에서 예배드리는 사람 다 죽이는 거예요. 이게 지금 중국에서 일어나는 현실. 그래서 지금 완전히 그 중국에서요, 이 기독교 신앙을 완전히 말살하려고 그래서 다 지하교회에 숨어 들어가고 선교사님들은 다 추방됐어요. 그리고 지금 이 중국이요, 이 아이티가 얼마나 발전됐는데 이 안면 인식 기술, 그리고 씨씨티비가요, 이억 대가 넘어요. 이건 별로 안 놀라시는데 이번에 뉴스에 나왔잖아요. 그 집회 때 막 집회했던 거 씨씨티비로 다 안면 인식으로 찍어가지고요, 다 추적해서 다 잡아냈어요. 지금 이제 전국 그 저기 중국 전역에요, 이억 대에서 두 배가 넘는 사억 대의 씨씨티비를 다 깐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공항에 이제 입국하잖아요. 이게 얼굴이 이렇게 딱 안면인식이 되면요, 우리가 지문인식하는 것처럼 제가 살아온 이력이 쫙 떠요. 제가 관광으로 가도 딱 가보면 목사죠. 그리고 뭐 어디 가는지 공안이 딱 와요. 그래서 계속 따라다녀요. 이게 중국이 지금 아주 그냥 난리가 아니에요. 근데요, 그 어떤 그 신학자 분은 그 성경학자신데 그분은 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를 통해서 하나님이 경고를 주고 있다. 그래서 선교사님이 다 추방돼서 선교사님들 다 나오고 나니까 지금 거기서 바이러스가 뭐 발생해서 뭐 이런 얘기 하는데, 물론 그거를 뭐 저는 그 극단적으로까지는 생각하지 않지만, 여러분들 온 세상의 모든 역사는 하나님이 주관해요. 우리가 이거 분명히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내 인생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인류의 역사의 주권은 하나님 손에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 하나님을 믿고 내 삶을 어떻게 해요? 주님께 맡겨야 돼요. 여러분 내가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나의 삶의 문제와 어려움이 있을 때 여러분 내 삶을 책임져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세요.
그런데 이 하나님의 절대 주권은, 아유, 그러면 우리가 종으로 우리는 복종만 하고 그냥 하나님 뜻에 따라서 그냥, 어, 살기 싫은 삶 억지로 살아야 되냐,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알고 믿는다는 것은 내, 나의 모든 삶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든든하고 안전해요. 여러분들 내 생명, 여러분 내 건강, 우리 가정, 내 일터, 여러분들 나의 모든 삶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 예, 여러분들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강건케 해주시고 어떠한 위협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내 삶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감사함으로 그 절대 주권을 믿고 의지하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내 힘으로 살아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것처럼 고달프고 힘든 거 없어요. 예, 저는 목회를 하면서도 그렇고, 어, 제 삶을 뭐 짧은 인생 돌아봐도 제가 나름대로 열심히 하는 거, 물론 그래서 이루고 성취한 것도 있지만 돌이켜보면 얼마나 힘들고 히-, 괴로웠는지 몰라요. 그런데 하나님께 맡기고 그냥 하나님의 절대주권 의지하고 믿고 나가면, 어, 여러분 우리 자녀의 문제도, 우리 가정의 문제도, 또 우리 신앙에, 또 내 삶에 정말 내가 감당할 수 없는 문제. 근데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우리가 아무리 뭐 이렇게 하고 한다고 해도 걸리는 사람은 걸려요. 예, 그리고 걸린 사람도 어떻게 해요? 예, 하나님이 지켜주시면 낫게 되는 거예요. 이겨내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은혜가 어떻게 주어져요? 하나님의 절대주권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일 절 이 절에 보면 이렇게 오늘 말씀이 시작이 돼요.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시고 지으셨다고 그랬어요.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할렐루야. 그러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다 꼭 집어가지고 너는 내 것이다. 여러분들 내 것이라는 게 뭐예요? 하나님이 책임져 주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넌 두려워할 필요 없다는 거야. 아, 뭐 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이거 두려워할 필요 없다는 거야. 믿음으로 살아가는 거야. 어떤 믿음? 아, 하나님께서 절대 주권으로 나를 지키시고 나를 이끌어 주시고 책임져 주실 것이다. 예. 제가 지난 금요일 날 그 서울 오륜교회에서 이제 그 다니엘 기도회, 올해 이천이십 년 다니엘 기도회 발대식이 있어서 거기 간증 그 자로 제가 참여하게 됐는데, 거기 서울에 가보니까 수서역에 딱 내리니까 밤인데 거기 있는 사람들이 다 마스크 썼어요. 아, 그리고 가는데 보니까 대형 마트마다 말이죠, 마스크, 그 다음에 뭐 소독제, 예, 풍전 다 써붙였더라고요. 그래서 그, 그 저녁인데도요, 그 한 여섯 시 반 그렇게 됐는데도 거리가 한산하더라고요. 그 택시 기사님이 지금 같으면 꽉 막힐 텐데, 에, 그 강남 수서에서 거기 송파까지 가는데요. 근데 그냥 가는 거예요. 사람들이 안 다녀. 그래서 걱정하더라고요. 아, 이게 이제 사람들 없고 손님도 없고 이게 식당에도 사람들이 잘 안 모인다는 거예요. 근데 웬걸요? 제가 그 예배당 가니까 한 시간 전에 도착했거든요. 그래서 그 옆에 갔더니 식당이 있더라고요. 림짱가? 그 연예인 개그맨 누구죠? 김학래, 임미수. 그분, 그분들이 거기 오륜교회 권사님이시더라고요. 갔더니 거기서 이제 저녁 식사 같이 이제 식사를 하는데 와가지고 사진도 찍어주시고 너무 좋아요. 근데 그 식당이 너무 붐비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래서 제가 아니 이게 요새 이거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식당도 잘 안 된다고 그러는데 여기 어때요? 여기 믿는 사람만 와요 그러시더라고요. 그리고 예배당에 들어갔더니요, 한 시간 전인데요, 그 이 층, 삼 층까지 한 사천 명이 꽉 차 있는 거예요. 예배 시작 전에 한 사십 분 전인데요, 꽉 차 있는 거예요. 아, 제가 보면서 야, 믿음 있는 사람은 다르구나. 여러분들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는 사람은 뭐 이거 바이러스 이거 무서운 게 아니야. 그러니까 믿음이 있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 하나님 말씀하세요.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물 가운데 지날 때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며 또 강을 건널 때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 지날 때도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할 것이다. 할렐루야. 우리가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알고 믿을 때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증인은 무엇을 믿어야 되는가? 바로 하나님만이 구원자이심을 알고 믿어야 됩니다. 여러분 오늘 십일 절 십이 절 말씀해 보니까 곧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구원자가 없느니라. 여러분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이 우리의 참 구원자가 되신다는 거예요. 내가 알려주었으며 구원하였으며 보였고 너희 중에 다른 신이, 신이 없었나니 그러므로 너희는 나의 증인이요 나는 하나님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여기 보면 하나님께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내가 알려주었고 구원하였으며 보였다 그랬어요. 뭘? 하나님의 구원을 그렇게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보여주셨어요. 누구를 통해서? 바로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가운데 보내셔서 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해요? 나타내 보여주시고 증거로 삼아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이사야 선지자는 이미 예수님이 태어나기 수백 년 전에 예언의 말씀을 주는 거예요. 내가 너희들을 나의 증인, 나의 자녀로 삼을 때 바로 너희를 구원할 구원자, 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해요? 너희들을, 너희들에게 보내주고 보여주고 나타내 줄 것이라고 예언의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말씀대로, 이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의 말씀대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어떻게 해요? 우리의 유일한 참 구원자로서 여러분들 십자가에 달려서 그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돌아가실 때 여러분들 그, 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던 그 무리들을 향해서 뭐라고 얘기하세요? 기도하시잖아요. 그죠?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가 하는 것이 무슨 일인지 알지 못하는. 여러분들 이 표현을 바로 오늘 이사야 선지자에게 주시는 표현하고 똑같은 거예요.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는 저들을 다 이끌어내서 저들에게 알게 하라. 이 말씀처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어떻게 해요?
아버지 저들을 사해달라, 용서해달라. 저들이 지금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 지금 눈으로 메시아인 예수님을 보고도 알지 못하는 거야. 주님이 주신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예수님의 복음, 그 구원의 메시지를 그들은 듣고도 어떻게 해요? 깨닫지 못했다. 그래서 그들을 용서해달라고 중보해 주시고 기도해 주신 분이 예수님이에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참 구원자시고 우리의 모든 삶을 새롭게 하시는 능력의 하나님이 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예수라고 하는 이름 자체가 뭐예요? 자기 백성들을 자기 죄에서 구원할 자, 구원이라고 하는 말이 바로 예수라고 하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단 사이비들 중에서 예수님 외에 다른 구원자, 다른 보혜사가 있다? 다 잘못된 거예요. 그건 여러분들 거짓된 거예요. 그들은 자신들이 정말 하나님이 보여주신 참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적이 없다고 성경 분명히 증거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제 오늘 그 오후 예배 때부터 들어보시면 알겠지만 그들의 핵심, 이단들과 사이비의 핵심이 뭐냐? 교주가 구원자예요. 교주가 구원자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것이 이단이에요. 사이비예요. 여러분들 교회에서도 마치 예? 무슨 목회자에게 능력이 있어서 죄사함과 구원자의 능력이 있다? 여러분들 그거는 잘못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죄사함의 능력과 구원이 없어요. 어, 여러분 오해하지 말고 들으세요. 가톨릭에서 얘기하는 사제가 아, 여러분들 어, 무슨 고해성사를 하고 사제가 사제가 어, 사제권을 행사하는 거, 그건 잘못된 거예요. 성경 어디에 여러분들 구원받을 만한 죄사함의 능력을 주신 분이 누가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없어요. 그런데 이천 년 전에 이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구원을 완성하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신천지나 또 안상홍 증인의 이 하나님의 교회나 제이엠에스도 마찬가지고 통일교. 여러분 이 제이엠에스 정명석 같은 경우는요, 그가 어떻게 해서 제이엠에스를 만드냐, 원래는 통일교의 승공 강사였어요. 십 년 동안 승공 강사를 지내면서 통일교에서 가르치던 원리 강론 열 가지가 있거든요. 원래는 육십 몇 가지인데 그 중에서 추려가지고 열 가지를 갖고 자기가 나온 거예요. 왜? 가만히 보니까 이 자기가 승공 강사로 다니다 보니까 이 문선명이 이 교주인데 자기가 보니까 하나님이 아니야. 근데 그 자리에서 다 누리고 있는 거야. 야, 요거 원리를 따가지고 와서 내가 그 교주 자리에 앉아야 되겠다. 그러고 나온 거예요. 그래서 신촌에서 애천교회라고 하는 어, 그런 교회를 세웠어요. 거기에 사람들한테 다 청년대학생들 이렇게 전도하면서 뭐라고 얘기했냐? 그러니까 이 제이엠에스, 이게 뭐냐? 동방에 뜨는 새벽별. 그래서 Jesus Morning Star 약자를 제이엠에스라고 붙인 거예요. 자기 이름을 갖다 별의별 짓을 다 해요. 예.
무슨 별이야, 별은. 아니에요, 여러분들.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유일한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없어요. 여러분들 그 예수 그리스도가 참 구원자임을 알고 믿을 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증, 증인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사야서 사십삼 장 삼 절에 보니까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네 구원자임이라. 내가 애굽을 너의 속량물로 구스와 스바를 너를 대신하여 주었노라. 여러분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유일한 구원자로 알고 믿을 때 여러분 우리에게 우리의 필요한 모든 것을 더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희를 구원했다. 애굽에서 너희를 구원하고 나서 너희의 속량물로 애굽을 주었고 구스와 스바 그 이방 나라를 너희를 대신해서 이 사단 마귀에게 내어주었다는 거예요. 이 말은 뭐냐면 여러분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해 주심과 동시에 여러분들 하늘의 신령한 복과 은혜들을 우리에게 더해 주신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예수님을 유일한 구원자로 알고 믿는 자들에게는요, 세상에서 누릴 수 없는 하늘의 신령한 은혜와 복이 우리에게 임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 가운데 가장 최고의 복이 뭔지 아세요? 영생의 복이에요. 영생. 여러분들 아들 안에는 생명이 있어요. 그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영접한 자들에게는 영원한 생명이 우리에게 주어지게 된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죽음이 두렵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들 예수님을 유일한 구원자로 알고 믿는 자들에게는요, 여러분 이 땅에서 산 소망을 갖고 살아가는 복된 인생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 증인으로서 우리는 무엇을 알고 믿어야 되는가? 바로 하나님만이 창조주이심을 믿어야 돼요. 너무나 당연한 건데 여러분 많은 사람이 하나님이 창조주라는 사실을 잊고 사는 경우가 많아요. 정말 여러분들 우리가 하나님을 창조주 하나님을 믿는다면요, 우리의 마지막 끝은요, 절망이 아니에요. 거기는 소망이 있고 기쁨이 있고 희락이 있는, 사는 것 자체가 여러분 기쁜 거예요. 아유, 목사님 오늘 하루도 우리 삶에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 고민 때문에, 예, 우리 자녀들 때문에, 가정 때문에, 직장 때문에, 여러 가지, 그리고 더군다나 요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밖에 나가기도 두렵고, 어떤 분들은 건강 염려증 때문에 이러다가 나 빨리 죽는 거 아니야? 여러분들 이거는 하나님이 창조주라는 사실을 모르기 때문에 그런 두려움이 생깁니다. 정말 하나님이 나의 창조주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여러분 우리의 삶은요, 참된 희락과 기쁨이 넘치게 돼요. 여러분 오늘 십삼 절에 보니까 과연 태초로부터 나는 그이니 내 손에서 건질 자가 없도다. 내가 행하리니 누가 막으리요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태초부터, 아니 영원전부터 영원까지 계시는 영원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창조하셨을 뿐 아니라 온 세상을 심판하실 심판주라고 해요. 여러분 창조주라고 하는 말 속에는 심판주라고 하는 말이 같이 포함이 됩니다. 그리고 이 창조주라고 하는 말 속에는요, 영원하신 하나님이라는 뜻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창조하셨기에 여러분들 마지막 때에도 종말의 때에도 우리를 심판하실 분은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에서 종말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삶을 예비해 두고 계세요. 그게 바로 천국의 삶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하나님을 창조주로 알고 믿는 자들은요, 이 땅의 삶이 소망이 아니에요. 우리의 삶은 영원한 삶이에요. 여러분 이 땅의 삶은 뭐 이렇게 살든 저렇게 살든 백 년 가까이 살면 오래 산 거예요. 그죠? 여기서 뭐 성공하고 뭐 명예도 누리고 권력도 누리고 뭐 여러 가지 누릴 수 있어요. 그러나 그것은 다 지나가고 사라질 것들이에요. 정말 하나님을 창조주로 믿는 사람은요, 이 땅에 소망 두지 않습니다. 하, 그냥 뭐 요거 뺏기고 요거 조금 내가 잃어버리고 요거 조금 하면 하, 금방 내 삶이 무너져 내리고 시험에 들고 말이죠. 어? 믿음이 흔들리고 신앙을 떠나버리고, 이거는 하나님을 창조주 하나님으로 알지도 못하고 믿지도 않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 정말 생각해 보세요. 내가 믿는 하나님이 창조주 하나님이고 그 하나님이 내 인생과 온 인류를 심판하실 영원하신 하나님, 그리고 나를 위해서 영원한 천국을 예비해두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믿는다면 여러분 우리 믿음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아, 뭐 어떤 시련이 와도 그 하나님 절대로 놓지 않는 거예요. 하, 근데 뭐 왜 이단에 빠지고 왜 사이비에 빠집니까? 내 삶에서 요거 조금 그 상실되고 어, 채워지지 않는 거, 그거 사람들이 와서 위로해주면 그냥 마음이 꼭, 꼭 그 옮겨가는 거예요. 누가 내가 필요한 거 조금 도움을 주면 그냥 다 마음이 쏠려서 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믿음은 액세서리가 아니에요. 믿음은요, 나의 삶의 전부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우선순위가 바뀌어져 버리니까 우리의 신앙생활에 여러 가지 고민과 문제들이 계속해서 생겨나는 거예요. 여러분들 증인이 되었던 사도 바울도 그랬고, 여러분들 성경에 나와 있는 수많은 증인들은 어떻게 했어요? 여러분들 히브리서 십일 장에 보세요. 구약 성경에 있는 믿음의 사람들에 대해서 쭉 나오잖아요. 모세, 아브라함, 뭐 사라, 그 라합, 그 수많은 그 믿음의 증인들, 이 사람들은 어떻게 살았어요? 근데 하나님을 창조, 창조주 하나님을 믿으니까 자기의 모든 삶을 그분을 위해서 다 드릴 수 있는 거예요. 그것도 아깝지 않은 거예요. 왜? 그것을 통해서 영원한 삶을 얻었기 때문에. 여러분 그 삶이 복된 삶이고 지혜로운 삶이에요. 우리가 성령의 권능으로 증인이 되는 삶은요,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복된 인생입니다. 여러분 주님을 위해서 헌신할 수 있다는 것, 주님의 증인으로 쓰임받을 수 있다는 것, 오늘도 그 창조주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다는 것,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분명하게 알고 믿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